Future Coming Up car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진짜 기대하셔도 좋아요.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완전 신형 기아 케이 나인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그냥 평범한 세단 아닙니다. 외관부터 실내까지 오늘 전부 파헤쳐 볼 거니까 절대 skip하지 마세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저희 채널은 미래형 차량, 신차 리뷰, concept car 정보까지 제대로 전달드리는 곳이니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 봅시다. 앞모습부터 보시죠. 커다란 라디에이터 그릴이 압도적인 존재감을 주고 있어요. 완전히 새로워진 전면부 디자인, 얇아진 엘이디 헤드램프에 라이트 시그니처까지. 거기에 기아의 새로운 라이트 로고가 딱 들어오면서 고급스럽고 현대적인 느낌 제대로죠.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우면서도 강렬한 첫인상이에요. 옆면을 보면 날렵한 라인이 딱 눈에 들어와요. roofline은 쿠페처럼 부드럽게 떨어지면서도 공간은 넉넉하게 확보됐습니다. 도어 핸들은 flush 타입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B필러는 블랙아웃 처리로 세련미 더했어요. 휠은 십구 인치부터 이십일 인치까지 옵션이 있는데 다이아몬드 컷 디자인의 블랙 크롬까지 선택할 수 있어서 스포티한 감성도 충분히 살릴 수 있습니다. 뒤쪽으로 가보면 또 한 번 놀라게 되죠. Rear 램프는 전폭을 가로지르는 full wide 엘이디 바 타입으로 구성됐어요. 밤에 보면 정말 멋집니다. 머플러 팁은 가짜 아니고 실제로 기능하는 dual 타입이고 크롬 라인이 범퍼를 가로지르면서 고급감을 확실히 더해줍니다. 트렁크는 발 동작만으로 자동으로 열 수 있는 제스처 컨트롤도 탑재됐고요. 편의성도 챙겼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진짜 럭셔리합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대시보드 전체를 가로지르는 이십칠 인치 curved 올레드 디스플레이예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로 연결돼 있고 해상도는 말할 것도 없고 터치 반응도 매우 빠릅니다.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 모두 지원돼요. Steering wheel은 터치식 컨트롤로 바뀌었고 대시보드와 도어 패널, 심지어는 시트 스티치까지 ambient light가 감싸고 있어서 분위기 최고입니다. 시트는 나파 가죽의 마사지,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 앞좌석뿐 아니라 뒷좌석까지 풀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뒷좌석은 reclining 되고 전용 컨트롤 스크린도 있어서 퍼스트 클래스 부럽지 않아요.
내장 마감도 훌륭합니다. Real wood trim, 알루미늄 포인트, 스웨이드 천장 마감까지 디테일에 신경 정말 많이 썼어요. 오디오 시스템은 십칠 스피커 메리디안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돼서 어떤 음악이든 완벽하게 소화합니다. 공기정화 시스템도 있고 실시간 공기질까지 모니터링해서 메인 화면에 보여줘요. 여기까지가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케이 나인의 외부와 실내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였습니다. 하지만 진짜 재미있는 부분은 이제부터 시작이죠. 이 부에서는 엔진 성능부터 가격까지 전부 파헤쳐 볼 테니까 계속 함께 해주세요. 자, 이 부로 돌아왔습니다. 앞에서 스타일과 실내를 봤다면 지금부터는 본넷을 열고 성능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케이 나인, 겉만 멋진 게 아니라 속도 꽉 찼습니다. 엔진은 두 가지 옵션이 있어요. 기본형은 삼 점 오 리터 브이 식스 트윈 터보 엔진. 최고 출력은 삼백칠십오 마력의 토크는 오십삼 점 칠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부드럽게 나가면서도 힘이 넘쳐요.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는데 약 오 점 삼 초면 충분하죠. 고급 세단치고 꽤 빠른 편입니다. 두 번째는 고성능 마일드 하이브리드 버전이에요. 같은 삼 점 오 리터 엔진에 사십팔 볼트 전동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서 출력이 약 스무 마력 더 높아지고 저속 토크도 증가해서 도심 주행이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연비는 복합 기준으로 약 십일 점 오 킬로미터 엘 정도까지 올라가요. 대형 세단으로선 꽤 효율적이죠. 변속기는 팔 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 있고 후륜구동 또는 전자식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을 선택할 수 있어요. 운전 모드는 컴포트, 에코, 스포츠, 스마트까지 네 가지가 있고 스마트 모드는 운전 스타일을 학습해서 자동으로 조절해줘요. 서스펜션은 어댑티브 타입으로 도로 상태에 따라 실시간으로 감쇄력을 조절해줍니다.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감 있게 달릴 수 있고 코너링에서도 차체 쏠림이 적어서 믿음이 갑니다. 정말 부드럽고 조용한 주행감이에요. 이제 가격 얘기해보죠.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케이 나인의 시작 가격은 약 팔천삼백만 원대부터 시작합니다. 풀옵션으로 파노라마 루프, 뒷좌석 브이아이피 패키지, 전자식 에이더블유디 시스템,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까지 다 넣으면 약 일억 원 근처까지 올라갑니다. 하지만 이 가격으로 비엠더블유 십칠 시리즈나 벤츠 S클래스급의 사양을 누릴 수 있다면? 가성비는 정말 뛰어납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기아는 이제 단순히 국산 브랜드가 아니라 글로벌 프리미엄 시장에서도 당당히 경쟁하는 수준에 도달했다고 봅니다. 케이 나인은 그 상징적인 모델이고요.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꾹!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세요. 비엠더블유, 아우디, 케이 나인 중에서 어떤 차를 선택하시겠어요? 그리고 구독 안 하신 분들, 지금 Future Coming Up car 채널 구독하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